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루미 유튜브 레디고입니다. 오늘 할 것은 네, 하나은행 대한축구협회 FA컵 네, 사 강전 경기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시월 이십칠일 수요일 네, 저녁 일곱 시에 네, 동시에 펼쳐졌고요. 어, 일단 사 강에 올라온 팀이 K리그 원 팀이 세 팀, K리그 투 팀이 한 팀 올라왔는데요. 자, K리그 원 팀은 강원, 대구, 울산이 올라왔고요. K리그 투 팀은 전남 드래곤즈가 유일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먼저 강원과 대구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가 여기 강릉 종합운동장에 되어 있는데, 예, 춘천에서 열렸고요. 경기는 일 대 영으로 대구가 이겼습니다. 네, 대구가 원정 와가지고 승리를 거두었고요. 어, 일단 네, 선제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제골 라마스 선수의 골인데요. 네, 세트피스 상황이었죠. 프리킥 상황에서 수비수가 헤더로 밀어낸 볼을 네, 재차 다시 라, 라마스 선수한테 줬고요. 라마스 선수가 뒤에서 기, 기다리다가 강한 임팩트로 슈팅을 때렸는데, 네, 그게 골포스트 맞고 네, 골대 상단에 맞았죠. 그거 맞고 아래로 쏙 내려가면서 네, 기가 막힌 강력한 중거리 슈팅을 보여줬고요. 네, 엄청난 골 하나로 순식간에 대구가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후로 양팀 다 득점이 없으면서 경기는 그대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어, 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어, 사실 양팀 다 찬스가 상당히 많았어요. 뭐 대구에는 어, 전반전에 한번 오픈 찬스가 한번 났었는데 어, 이제 지케이랑 거의 일 대일 상황이었죠. 그 상황에서 뭐, 네, 골대를 마-, 맞춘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후반전에는 에드가 선수가 네, 이제 일 대이 패스로 침투하는 과정에서 반칙까지 얻어내면서 대구가 추가 득점 기회까지 잡았지만 안타깝게, 어, 강원의 이범수 골키퍼 선방으로 대구 입장에서는 추가골을 만들지 못했고요. 어, 반대로 말하자면 강원도 찬스가 많았어요. 찬스가 많았는데 아쉽게 골대가 다 벗어나면서, 어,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네, 양팀 선발 명단 일단 보면요.
대구는 일단 여기, 여기 있네요. 대구는 최영 골키퍼, 장성원, 이진용, 정태우, 김재우, 그리고 김진혁, 그리고 츠바사, 황승민, 라마스, 세징야, 에드가 선수가 나왔고요. 어, 약간 리그 경기랑 봤을 때 약간 로, 로테이션을 좀 돌렸네요. 자, 그리고 K, 그리고 강원 경기는 어, 이범수 골키퍼, 츠베타노프, 그리고 이, 이재민, 임창우, 신세계, 윤석영, 마티아, 서민우, 한국영, 이정협, 김대영 선수가 선발 명단으로 나왔습니다. 네, 그렇게 나왔고요. 자, 그렇게 나오면서 어, 라마스 선수의 골 하나로 네, 대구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결승전에 대구가 이천십팔 년 이후로 네, 사 년 만에, 삼 년 만이지, 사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 네, 삼 년 만에 다시 에프에이컵 결승전에 올랐고요. 삼 년 전에 좋은 추억을 쌓았기 때문에 꼭 우승을 네, 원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울산하고 전남의 경기죠. 아이러니하게도 전남이 K리그 이 팀인데도 불구하고 에프에이컵, 네, 네, 여기 올라온 팀, 네 팀 중에서 에프에이컵 우승 횟수가 제일 많아요, 전남이. 과연 과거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수 있을지, 십삼 년 만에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 네, 관심이 가는 경기였고요. 그런 경기였는데 전남이 일 대 이로 이기면서 십삼 년 만에 결승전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경기는 울산 문수 경기장에서 열렸고요. 자, 이 경기 내용이 정말 복잡하게 흘러갔는데요. 선제골은 네, 울산에 있었던 이종호랑이죠. 네, 이종호 선수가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어, 코너킥 상황에서 네, 이제 헤더로 이종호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조현우 골키퍼가 네, 그걸 또 반응하더라고요. 그 헤더에. 안타깝게 손 맞고 들어가면서 울산 입장에서는 실점하게 되었고, 전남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되었고요. 전반전은 그렇게 기쁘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후반 들어서 결국 추가골까지 만들어내는데요. 울산이, 어, 수비가 상당히 불안했었죠. 빌드업 과정에서 신형민 선수가 네, 상대 압박에 밀리면서 이제 발로텔리 선수한테 볼을 뺏기고요. 어, 패스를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발로텔리 선수 맞고 이제 장순혁 선수한테 갔고, 장순혁 선수가 그걸 잘 마무리하면서 네, 결국 추가골까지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순식간에 울산은 이 대 영으로 이제 뒤졌기 때문에 울산 입장에서는 되게 급하게 공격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울산이 공간이 열리면은 마구 때렸어요. 근데 그 때린 게 뭐 대충 때린 게 아니라 되게 슈팅이 엄청 강하게 때리더라고요. 네, 그 슈팅을 박준혁 골키퍼가 네, 잘 막아냈습니다. 오늘 박준혁 골키퍼가 오늘 전남에서 놀라운 선방을 많이 보여줬고요. 그 선방 없었다면은 후반 막판에 계속 울산이 몰아붙였는데 어, 그 선방 없었으면은 역전까지 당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네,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골은 바코 선수의 피케이 골인데요. 페널티킥을 얻어냈었죠. 윤일록 선수의 크로스가 네, 이제 수비 핸드볼 맞고 어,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코너킥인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네, 핸드볼 맞고 팔을 높게 들었기 때문에 약간 좀 부자연스러웠죠. <laughs> 수비는 뭐 어떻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네, 그게 걸린 것 같고요. 이렇게 피케이가 선언이 되었고 네, 바코 선수가 그 피케이를 잘 마무리하면서 일 대 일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파상 공세를 했지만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전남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결승전 아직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고요. 네, 추후에 또 나올 예정입니다. 혹시 나오게 되면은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차, 아니 뭐지, 결승전은 원래 사실 준결승부터 일, 이 차전으로 홈 어웨이로 진행해야 되는데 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안 그래도 일정이 빠듯한 상황에서 그렇게 힘들다라고 판단해서 그런지 작년부터 네, 준결승 일, 이 차전은 폐쇄했고요. 결승전만 일, 이 차전으로 운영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결승전을 네, 기존 대진대로 이게 뭐 K리그 투 팀이 뭐 홈경기를 먼저 진행하냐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어, 대진 추첨에 했잖아요. 그 추첨에 나와 있어요. 일 차전은 홈팀에 누구 어느 쪽 대진에서 가져갈지 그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일 차전을 네, 광양축구 전용구장에서, 즉 전남 드래곤즈 홈구장에서 열리고요. 이 차전을 네, 대구 홈구장인 디지비 대구은행 파크에서 이 차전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일, 이 차전 합계해가지고 거기에 앞서는 팀이 결국 에프에이컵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 얘기는 지금 양팀 다 빠듯하거든요. 뭐 대구는 지금 뭐 파이널 A 지금 아챔 티켓을 따기 위한 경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우승 경쟁에서는 뭐 십오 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스플릿 라운드, 아, 스플릿 라운드다. 그 파이널 라운드가 다섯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경기 전부 이기더라도 어, 울산이나 전북 같은 팀이 이제 일 무만 한다 하더라도 네, 이제, 이제 우승 경쟁을 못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구 입장에서는 삼 위로 아챔을 노리는 게 현실적인데요. 근데 알다시피 지금 삼 위 팀이 어, 아챔을 못 갈 수도 있어요. 지금 되게 뭔가 되게 복잡한데요. 어, 아챔 티켓이 투 플러스 투잖아요. 어, K리그가 투 플러스 투인데 티켓을 주는 게 우승팀한테 네, 본선 진출 티켓을 주고요. 그 다음에 에프에이컵 우승팀한테 한 장을 더 주고 이 위 팀하고 네, 삼 위 팀한테 플레이오프 티켓을 주는 게 원래 맞는데요. 근데 어, 만약 대구가 우승을 못하고 현재 순위를, 현재 K리그 원 현재 순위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위가 전북, 이 위가 울산, 삼 위가 대구잖아요. 네, 물론 지금 삼 위, 사 위, 오 위, 삼, 사, 오, 육 위가 지금 어, 승점이 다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삼, 사, 오 위만 똑같은가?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승점이 비슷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대구 입장에서는 지금 삼 위 자리도 지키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 에프에이컵에서 우승을 해가지고 진출 티켓, 그것도 플레이오프가 아니라 바로 본선이잖아요. 그걸 따낸다면은 대구 입장에서는 뭔가 좀 이제 리그 경기를 편안한 마음으로 네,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에프에이컵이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어, 리그 경기가 전부 끝난 다음에 일, 이 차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내년 지금, 내년 다음 달에 이제 십일월 A매치, 십일월 A매치도 있고, 어, 이제 말에는 또 이제 아챔 결승전 포항과 알힐랄의 경기도 있기 때문에 연맹 입장에선 상당히 바빠졌어요. 그리고 십이월 달, 십일월 달 말에서 십이월 달에는 또 뭐 전남이 이제 승강, 승격을 위한 네, 이제 플레이오프까지 치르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여러모로 지금 일정이 상당히 바빠졌거든요. 전남도 지금 뭐 에프에이컵 결승만 있는 게 아니라 우승하면 물론 아챔 티켓도 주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치만 최우선은 일단 승격이거든요. 네, 그러기 때문에 사실 근데 에프에이컵이 지금 일, 이 차전이 안 정해졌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대충 일정은 나왔어요. 지금 일 차전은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열린다는 얘기가 있고요. 이 차전은 십이월 십일일 토요일날 네, 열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가 오가고 있는데요. 이 주의 간격이 있는 이유가 어, 십이월 달에 아무래도 전남에 어, 승강 플레이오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일부러 그런 식으로 일정을 짜놓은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어, 십일월 말하고 십이월 초라면은 리그 경기가 전부 끝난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 대구가 순위 안에 안 들어가자면은 어, 또 포항이 만약 아침에서 우승한다면은 어, 이제 삼 위 팀 티켓도 포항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게 복잡하긴 하지만 아챔 우승팀은 어, K리그가 현재 순위로 봤을 때는 아챔 우승팀은 원래는 티켓 한 장 더 주지만 플레이오프 티켓을 주지만 K리그 같은 경우는 삼 위 팀이 그 티켓을 대신 가져갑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 사실 그렇기 때문에 대구 입장에서는 일단 우승을 해가지고 어, 티켓을 미리 따놓고 네, 이제 마음 편히 하는 편이 네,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 다음은 전남인데요. 전남 입장에서도 승격도 중요하지만 네, 앞서 얘기한 대로 우승하면은 아챔이라는 네, 아주 좋은 티켓이 있기 때문에 네, 아챔에서 뭐 지, 계속 지지 않는 이상 또 뭐 돈도 벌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승격도 중요하지만 아챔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양팀 다 네, 열심히 중요하기 때문에 싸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울산이 어, 일주일 전만 해도 뭐 아챔도 살아있었고 에프에이컵도 살아있었고 리그도 일 위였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좋은 마음으로 네, 트래블까지 볼 수 있었는데 어, 순식간에 네, 그 꿈이 무너지면서 이제는 리그 우승이라도 차지해야 하는 네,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말하자면은 지금 전북도 지금 다 떨어졌죠. 전북이랑 울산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전북과 울산 둘, 둘 중에 한 팀은 올 시즌 네, 트로피 하나를 못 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북이 우승하면 울산이 올 시즌 트로피가 없고요. 울산이 우승하면은 네, 전북이 트로피가 없어요. 네, 그런 식으로 죽고 죽이는 뭐 데스게임 좀 그런 느낌이 있죠.
자, 그렇게 되었고요. 어, 일단 사실 저 울산과 전남 경기도 찬스가 울산이 없진 않았어요. 상당히 많았는데요. 윤빛가람 선수의 슈팅 찬스도 있었고, 네, 초반에 그런 슈팅도 있었고, 윤빛가람 슈팅 찬스에서 또 피케이도 얻어낼 수 있었는데 유니폼을 뒤에서 잡아 끌었어요. 근데 심판이 브이아르을 통해서 결국 피케이가 선언이 안 됐고요. 이 장면 자체는 저도 논란이 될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고요. 또 후반전에는 김지현 선수가 골, 골망을 흔들었는데 옵사이드가 선언되면서 네, 골로 인정되지 않았고요. 오늘 엠오엠을 주자면은 전부 잘하긴 했는데 수비 쪽에서는 아무래도 박준혁 골키퍼가 네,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게 전남이 이기게 되었고요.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전남 입장에서는 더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강원과 대구 경기 아까 안 한 얘기가 있는데요. 경기 끝나고 네, 좀 분쟁이 있었죠. 네, 논란이 있으면서 네, 처음 이제 강원과 대구가 경기 끝나고 약간 욕설을 했다라는 어 근데 제가 기사를 통해 봐, 보자면은 네, 기사도 사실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되는 게 뭐 확실하지 않아요. 근데 기사를 통해서만 봤을 때 어 이제 프리킥 과정에서 이제 너무 공을 빨리 안 주니까 블록이라고 말했어요. 네, 블록이라고 말했는데 그 에드가 선수가 네, 블랙이라고 네, 이해해가지고 어, 인종차별 발언으로 그렇게 이해한 것 같습니다. 만약 블랙이라고 했으면 이건 논란이 될만한데, 자, 어찌됐든 간에 아직까지는 뭐 백 퍼센트 네, 확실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서 논란도 있었지만 어, 대구가 마지막까지 골을 지켜내면서 대구가 올라오게 되었고요. 강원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사 강까지 올라갔는데 안타깝게 네, 사 강에서 네, 결승전까지 오르기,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되었고요. 어, 좀 제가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전남에 지금 울산에 뛰었던 선수들이 많아요. 상당히. 옛날에 울산에 뛰었던 선수가 있고요. 바로 전 시즌에 뛰었던 이종호 선수 같은, 전 시즌이나 전전 시즌이죠. 아니, 전전 시즌에도 그 일본으로 임대 가가지고 네, 엄밀히 말하면 전, 전, 전 시즌이죠. 이종호 선수는.
네, 그렇게 전남의 생각보다 울산에서 뛰었던 선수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남도 네, 뭐 제가 어, 좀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전남도 저력이 있는 팀이다. 후반 막판에 또 울산을 압박하면서, 막판이 아니 초반이죠. <laughs> 울산 이제 후반 초반에 울산을 압박해내면서 울산 수비를 그 이겨내는 모습이 상당히 좋았고요. 울산 입장에서 일단 졌기 때문에 이게 final round까지 이어지면 문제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지금 호흡을 끊어갈 타이밍이에요. 두 번이나 순식, 두 경기나 지금 크게 졌기 때문에 어, 일단 그 호흡을 다시 가다듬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laughs> 에프에이컵 리그 지금 또 아침 결승까지 다 다른 팀이 네, 서로 경쟁을 붙게 되었습니다. 네, 올해는 참 지금 뭔가 스토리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할 얘기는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엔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뭐 울산이 뭐 못한 것도 있지만 너무 울산이 로테이션을 좀 많이 돌리고 왔어요, 초반에. 네, 물론 이렇게 삼 일, 삼, 사 일 간격으로 치러진 일정에서 소식, 솔직히 말하면은 로테이션 안 돌릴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게, 그런데 주전 선수들이 그거에 맞게 서로 잘 이제 하면서 로테이션 돌렸어야 되는데 주전 선수들이 또 활약도 못 펼쳐주고, 예, 로테이션도 이제 실패하면서 네, 많이 아쉽게 되었습니다. 울산이 빨리 수비적인 부분을 재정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되었고요. 전남은 이번 우승하면 또 네 번째 우승, 울산 이제 대구는 이번에 또 우승하면은 네, 두 번째 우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있을 결승전 경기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말이 될 가능성 높은데 네, 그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말이면은 아침이랑 좀 겹칠 것 같은데 어, 최대한 일단 노력해 볼게요. 그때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십일월은 제가 약간 바쁠 수도 있고 일단 뭐 그때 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